야, 조용아, 여기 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신재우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하나 불발이야.
이거 풍등 사왔어.
잘했어.
이거 있지? 여기다가 불을 붙이래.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여기다 한 군데 불을 붙이래. 그래갖고 이 열기구처럼 빵빵해지면 빵빵해지면
그러면 어떻게?
여기다 붙여봐.
일단, 야, 이거부터 하고.
거기 아니, 여기다가
이거 끝나고 하자니까.
끝나고 하자. 생일 축하하는 거야?
어. 생일 어린이날 축하합니다.
이거 나중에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여기도 비례돼.
풍등 거기 가색에 붙여야 된대. 성화하고 난 다음에 해.
그리고
줘주세요, 줘주세요.
조금 있다. 성화하고.
돌려서
불속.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이렇게 돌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잘하네.
돌려, 돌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거 띄우면서 소원을 빌고 띄우는 거야, 이제.
소원.
여기다가 이제 까만 거에다
나라가
가만있어봐, 가만있어봐. 이거 끝나고.
다 끝나고.
소원 뭘로 빌까?
열기 빵빵해져야 된다.
너무 가까이 하면 꺼져. 그리고 좀 괜찮아, 뜨거워가지고.
안 붙었어? 붙은 것 같은데?
찍어봐, 찍어봐. 에이,
안 되면 옆으로 해봐. 그 옆으로 반대쪽으로. 그 반대쪽으로.
괜찮아, 괜찮아.
응.
뭐 하는 거야? 여기다 붙인 게 아니라, 여기다 붙인 거야, 종이에.
아니, 거기다 붙이는 거래. 옆에다가. 그래갖고 이렇게 빵빵해진대, 열기구처럼.
거짓말 아니야, 설마.
이게 타 들어가는 거야. 이게 타, 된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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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이게 이렇게 하면 타 들어가는, 이게 열구처럼 빵빵해진대.
가만있어봐, 놔둬봐. 아, 뜨거.
여기 구멍 났네. 그래.
아니야, 가만 놔둬봐.
이게 빵빵해진대.
이제 조금 저기 빵빵해지지?
그래서 이제 나봐.
아니야, 이거 올려야 된대. 이거 빵빵해져야 된대.
빵빵해져야지 올라가지.
웃으면서 가로등에 부딪혀가지고 떨어지는 거. 아, 여기.
빵빵해진다, 빵빵해진다. 올라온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가만있어봐. 으이, 깜짝이야. 오케이, 오케이.
빵빵해지기 시작합니다. 야.
이거, 야, 야, 너 빨리 소원 빌어.
하나, 둘, 셋, 넷.
아니야, 조금 더 해야지.
굳이 모두가 없어지는 거. 아, 네.
공장에다가 안 해놓은 거야. 그럼 빵빵해졌어. 이거 누가 조금 태웠나 봐. 가만있어봐. 아니지. 얘를 더 태워야지.
더 빵빵해져야지.
응. 더 들어야지, 뭐. 재영아, 일로 와봐, 너. 우리 심재영이 건강하게 해주세요.
모두가 행복하기를.
아, 야, 나 로또도 돼야 돼.
나. 아니야, 바람을 이용해서,
아니야, 조금 놔둬봐야 돼.
오징어를 재배할 수 있기를.
바람을 해서 올라가야, 내려앉잖아.
오징어를 재배할 수 있기를.
안 돼, 안 돼. 더 있어야 돼.
오징어를 재배할 수 있기를. 빌면서.
빵빵해진다.
엄마 몸이 뻥뻥해지는 거 아니고?
바람이야.
엄마, 해리포터처럼 엄마가 태워봐봐.
놔둬봐야 돼, 이제.
오, 내려앉잖아.
내가 알잖아.
바람을 타야지.
아!
올라가, 올라가.
바람을 안 탄다. 바람이 없다.
오케이, 올라갔어.
내려온다, 내려온다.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야, 내가 할게.
아니야, 아니야, 올라, 올라.
들어가는 거.
내려온다, 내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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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바람을 타야 돼. 됐다, 됐다, 됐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갔다,
이것 봐, 내가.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됐다.
힘내요. 로또를 잡잖아.
내가 동생이지.
오늘 소원 성취합니다.